자, 오늘 할 얘기는 어, 별 얘기 아닌데요. 요즘 퇴물된 니케. <laughs> 요즘 퇴물된 니케 이야기입니다. 네. 요즘 좀 잘 안 쓰거나 인식이 좀 안 좋아진 그런 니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뭐 홍북이 이런 거는 좀 제외를 해야겠죠? 홍북이 같은 경우는 요즘이 아니라 많이 됐으니까. <laughs> 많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런 건 제외하고 음, 볼 게 있다면은 일단 사실 이 얘기, 이야, 이야기를 꺼낸 이유 중 하나인 메인은 모더니아 때문이긴 해요. 물론 물론 모더니아가 이번 솔레에서 쓰였습니다. 쓰입니다. 랭커분들도 꽤나 많이 써요. 이번 솔레가 그 버스트 타이밍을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모더니아는 기다리지 않고 버스트 쓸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어떻게 보면은 아예 안 쓰는 니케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많이 힘이 빠졌어요. 으... 많이 빠졌어요. 많이 많이. 일단 모더니아 좋다라고 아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좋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런 퇴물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어 아마 이거는 신년에 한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퇴물 이야기 나오는 비중이 나오는 거는 나오, 말이 나오는 거는 바로 라피 때문입니다. <laughs> 라피 후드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었어요. 왜냐? 라피가 하필이면은 같은 자결이야. 그리고 같은 머신건이야. 근데 라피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얘는 일 벌어 써도 세고요. 삼 벌어 쓰면은 존나 세고요. 거기다가 우월 코드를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 그냥 미친놈이죠. 미친놈. 그렇다고 해서 라피가 뭐 잡몹을 잘 몹지 않냐, 보스들을 못하냐? 아니요. 둘 다 잘합니다. 둘 다 너무 잘해요. 너무 그냥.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모더니아를 압도하고 있어요. 모든 면에서. 반면 모더니아 같은 경우는 머신건이고 그나마 머신건들 니케 중에서 모더니아가 조금 센 이유가 머신건들 중에 평타 개수가 높은 게 있어요. 보통 오 점 몇 퍼센트인데 혼자 칠 점 칠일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평타에 추가 데미지가 있고 그래서 센 건데 문제는 어 일단 삼 번인데 에, 확실히 예전 니케인 만큼 상시 공증이 수치가 좀 낮습니다. 좀 낮아요. 이십구 퍼센트. 요즘 인플레를 보시, 요즘 니케를 보시면은 자체 공증을, 자체 공증 혹은 공댐증을 기본적으로 막 한 사오십 퍼센트 이상 땡기는 경우가 워낙 많습니다.
이 공증이 어디서 유의미하냐면은 어, 빨투력, 빨간색 투력, 투력이 안 되는 곳에서는 이 공증에 따른 이 빨투력 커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공증 수치가 좀 낮아요. 그렇다고 버스트 쓴다 해서 버스트 데미지가 세지지 않아. 커, 커, 버스트 켰다 해서 공증이 막 높아지지 않아. 그래서 실제로 빨투력 구간 들어가면은 모더니아가 힘이 확실히 빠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 어쩔 수 없는 오래된 니케로서의 그 비애인데, 거기다가 사실 가장 큰 거는 버스트를 버스트를 모더니아는 쓰는 순간 손해가 온다는 게 가장 크죠. 이번 솔레는 그나마 쓸 수 있다 이 정도인데, 결국 버스트 쓰면은 손해인 게 이게 모르시는 분들 꽤 계시는데, 니케는 버스트가 정말 중요하잖아. 버스트가 이 버스트 사이클이 정말 중요합니다. 버스트를 빠르게 굴리고 다음 거 빠르게 굴리고 다음 거 빠르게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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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모더니아는 버스트를 쓰게 되면은 full burst time 시간을 풀 버스트 지속 시간을 오 초간 늘려버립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그냥 얘가 버스트 쓸 때마다 사이클이 오 초간 늘어지는 거야. 계속 오 초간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삼 분 내내 치는데 남들은 십 초마다 굴리는데 얘는 십오 초마다 굴리게 되면서 결국 총 딜량에서 손해가 오게 됩니다. 거기다가 보통 버프 같은 경우가 크라운 같은 특수한 경우 빼고는 지속시간이 거의 십 초짜리이기 때문에 이 full burst time 내내 버프가 유지된 것도 아니고 보통 다른 애들도. 그래서 좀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게 있고요. 거기다가 모더니아가 뿐만 아니라 버스트 쓰면은 본인 딜마저 약해지는 게 좀 문제가 커요. 본인 딜이. 이게 원래 평타 계수가 칠 점 칠일로 엄청나게 높습니다. 근데 이 평타를 버리고 이 점 이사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물론 이제 두 배로 들어, 들어가긴 해요. 보통 이제 보스 때리면은. 근데 그래도 일반적인 본인이 갖고 있는 평타 계수보다 낮은 공격력으로 때리게 됩니다. 아무리 무한장탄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게 다 합쳐지면서 너무 오래된 니케라서 공중 수치 낮고, 버스트 키면은 full burst time을 길게 가져가 버리면서 아군 전체 사이클에 방해를 주고, 거기다가 본인 평타마저도 단일 보스 상대로는 다 약하고, 이래서 확실히 모더니아가 힘이 많이 빠져. 안 그래도 그런 말이 들려왔어. 근데 그럼에도 라피 전까지는 말이 그래도 좀 적었던 게, 그래도 모더니아가 이 버스트가 스테이지에서만큼은, 초반 스테이지만큼은 버스트 키고 잡몹 정리 와다다다다 하면은 다 잘 지웠거든. 그래서 그나마 라피 전까지는 퇴물 소리가 덜 나왔어요. 결국 이 자결해서 쓸 수 있는 머신건이 한정돼 있거든. 근데 하필이면은 <laughs> 하필이면은 일보로 써도 세고 삼보로 썼을 때는 자체공중 구십오 퍼센트까지 달고 있는 머신건이고, 심지어 머신건인데 유탄으로 광역 딜까지 하는 미친놈이 나와버려가지고 그냥 묻어버린 거야 그냥 진짜. 완전 묻어버린 거야 이게. 그래서 모더니아가 확실히 그 완전 안 쓴다라고 하긴 애매하지만 약간 슬슬 홍련의 포지션에 가깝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홍북이라는 워낙에 그 임팩트 강한 홍북이라는 그 이름이 있기 때문에 가려진 거야 지금 모북이는. 음 진짜 가려진 거야 얘는. <laughs> 정작 지금 보면은 오히려 홍련은 아직까지 스레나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거든. 근데 모더니아는 스레나에서 못 쓴단 말이야. 그래서 머지 않았어. 어. 그나마 아직까지 쓰이는 이유는 머신건이라는 체급과 자결에서의 이제 니케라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라서 머지 않았다라는 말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머신건 아 그 모더니아 같은 경우에. 어. 근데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딱 그거예요.
소중한 것들이 모두 날아가 버렸어요.
요즘 리세마라 할 때 그 누굴 챙겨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일단은 모더니아는 차선책이 될 것 같아.
그러니 이젠 제가 모두를 지킬게요.
예전 같은 경우는 모더니아, 뭐 흑련, 레드우드 이 세 개 중에 하나 챙겨라 이런 말 했는데 요즘은 그냥 크라운, 레드우드, 라피, 흑련 이 네 명 중에 한 명 가져와라 하지 모더니아를 챙겼는데 모더니아만 있는데 가져가냐라고 하면은 아, 좀 아쉬운데요? 아, 나쁘진 않겠지만 좀 아쉬운데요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즘은. 확실히 예전하고는 평가가 좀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예. 그래서 모더니아 이야기를 조금 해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좀 제약이야 결국. 어떻게 쓰든 간에 모더니아는 본인이 버스를 쓰는 순간 아군 전체 딜량 감소와 본인 딜마저 약하다는 이것 때문에 그래서 모더니아 실제로 아직까지 솔로에 쓰지만 만약에 쓰게 되면은 결국 삼 보 두 명을 써버리잖아.
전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요. まあ、どっちが優秀かを考えれば当然だけど。
예를 들어서 모더니아 저 전 솔로레이드, 모더니아 보스 솔로레이드 그때 자결 약점이었는데 쓰면은 이런 식으로 버스트를 틀어 막고 써야 돼.
そうする。
얘가 쓰는 순간 손해라서 앞쪽 삼 보 두 명 써버리면서 예, 굴러가는 그런 식이라 제약이 참 많죠 이래저래. 근데 그래도 모더니아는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모더니아는 지금 스토리 설정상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라서 또 다른 이격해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친구라서 언젠가 또 한 번 그 모더니아 또 다른 이격이 나오면서 떡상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은 하고 있다 나름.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모더니아가 스스로 점으로 가는 것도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 나온 지 이 년 넘었어요 여러분들.
이 년 넘었어, 이 년. 얘가 재작년 일월 일일에 나왔던 거야. 재작년 일월 일일. 작년도 아니고 재작년 일월 일일에 나왔던 친구라서 사실 뭐 이 년 동안 썼으면은 오래 썼어. 가챠게임에서 이 년 동안 거의 뭐 리세마라 기준이 되었던 니케다? 할 말 다 했지. 예. 약간 홍련이 먼저 갔고 그 뒤를 따라가는 거야 그냥. 그래서 뭐 당연한 수순이라서 뭐 이제는 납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서 일단은 모더니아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